네, 첫 판이고요. 일단 플토, 테란, 저그가 걸렸네요. 런처는 운영 종료를 했죠. 뭐 다른 프로그램이 있나? 만약에 방 만들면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랑 블랙리스트 기능, 핵감지 이 정도만 딱 깔끔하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400 어차피 보였네. 런처 프로그램 생각을 하다가, 근데 그거 비인가 프로그램이죠. 따지고 보면은 아마 내부 프록시를 건들지 않을까. 테란이 까보네요. 일단 동족전이에요. 링 뽑는 것 같은데? 뜻이 링? 아니구나. 그러면 테란이랑 적으니까 물량 가죠. 테프전이에요. 테프전. 동족전이네. 전혀 부담스러울 게 없다는 거. 겁나 째서 어디 한번 게이트 공장을 제대로 개설을 해볼까요? 견제 같은 거는 안 해요. 벙커 너무 깔끔하게 잘 지으셨고, 저렇게 하는 형이 있으면 좋죠. 트리플 올렸다고 해서 물론 초반에 쥐어짜는 형이랑은 확실히 차이가 나긴 할 텐데, 트리플 올렸다고 해서 살짝 나중에 물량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오히려 많으면 제가 더 많죠. 근데 이게 보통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째면서 안 하는 이유가 BJ들이 욕을 먹어 제끼니까 저처럼 하게 되면. 그래서 습관 관료적으로 그냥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응? 자, 일꾼이나 열심히 잘 뽑아주고. <clears throat> 테란도 마린이 있구나. 여기 있네요. 어차피 첫판 손풀기니까 천천히 할게요. 빠져주고요. 어차피 여기 마린이 있네요. 추가 병력이었나? 엄청 빡시게 지을 필요 없어요. 저런 거. 빨아 먹어가면서 이렇게 대충 싸워줘도 전혀 상관이 없죠. 일꾼만 잘 찍으면 되는 문제이고. 마린 빼셈. 나 원래 help 안 받으려고 했는데 help 와가지고 저 형이 위험해질 수 있어요. 저러다가. 일단 업그레이드를 잘 찍어줄 생각이고, 여기까지만 놀아주고요. 쥐어짜네요. 아, 난 테란 형이 위험할까봐. 와우. 연타 한번 눌러주고요. <laughs> 겁이 없네. 저그 형이 겁대가리가 없어요. 아직도. 오, 기준. 나도 포함돼서 말하는 거죠. 지금 테란 형 물량을 아예 안 뽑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빌드업까지 찍어놨잖아.
일꾼 펼치셈. 아니 이거 펼쳤으면은 막은 건데 너무 아쉽네요. 손쉽게 막을 수 아니 뚝배기 살릴 수 있었던 건데. 어허. <clears throat> Lurker 업그레이드는 했나? 모르겠다. 안 했을 것 같기도 하고. 테란형 아예 나올 생각이 없거든요. 자, 천천히 막아보죠. 끝까지 나왔으니까 천천히 이쪽 히드라 잘라 먹어가면서 옵저버도 뽑아주고. 아직까지는 안 들어가고 있는 모습. 여기 오버 있었나? 게이트를 너무 안 늘리고 있었죠, 제가. High Templar 업그레이드 중이고. Lurker 나왔네요. 본진 방어하면서 천천히 합시다. 급할 필요 없어요.
200이 꽉 찼는데 어디 한번 이 친구 한번 조져보러 갈까? 갑자기 뚝배기 깨고 너무 안심하면서 쓸데기 없는 견제짓 하느냐고 병력 못 뽑은 건 아니겠지? 옆탱이랑 같이 싸워주죠. 아, 소모전이에요, 소모전. 오, 좋아요. 옆탱이랑 같이 이득을 보았고요. <clears throat> 방업도 해주고 쉴드업도 찍어주고 게이트 좀 더 늘려볼 생각이고요. 역시 견제를 준비하고 계셨구만요. 자, 저는 이제부터 물량만 미친듯이 잘 찍어낼 거예요. 자, 공이업까지 완료가 되었고요. 여기 한번 먹어볼까? 어우, 저그 형이 그래도 저기에서 잘해주시네요. 이렇게 센터 싸움도 적당히 해주고요. 제가 봤을 때 테란형 나오려면 한참 걸리거든요. <laughs> 원래 저렇게 하는 형들은 좀 지방형? 그런 느낌으로 게임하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일단 여기 옆탱이 있으니까 여기서 계속 놀아주죠. 아비터를 뽑을 그 여유가 살짝 없긴 하다. 내가 일단 지속적으로 고고싱 가스를 좀 더 넣어주고 게릴라 부대 좀 만들어 줄게요.
어우, 여기다 잘 지졌네. 지졌다. 나이스. 그쵸. 이 정도면 분위기 나쁘지 않고요. 제가 원하는 건 물량이 소모돼서 바로바로 좀 나오게 하는 건데 그런 그림까지는 나오고 있질 않네요. 심심하니까 리콜 업그레이드랑 옵저버 좀 가져와주고 여기 펼쳐놓고, 이제 좀 줄어드네. 다크에 썰려서 그런가. <clears throat> 여기 럴커가 있네요. 제가 잡아놓을게요. 그러려고 했더만 테란 형이 막 들어오네. 뚝배기 깨진 형이 오히려 더 공격을 잘하는 그런 그림. 다카칸은 뭐지? 다카칸 압수. 어디 감히 마컨을. 이 형은 드랍을 올려는 건가? 일단은 어차피 안쪽에 포토 너무 잘 깔아놨기 때문에 굳이 막 신경 쓸 필요까지는 없고요. Arbiter 한두 마리씩 뽑아 놓을게요. <clears throat> 얘네 물량이 안 줄어들어. 이거 좀 여기다가 갖다 버리면서, 자, 여기도 깔끔하게 게릴라 부대 출동해볼까요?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이 정도? 쉴드 방업 Arbiter 2개 뽑아놓고 나머지 계속 질러. 셔틀건 이제 필요 없어요. 그냥 접해버리면서 하면 되죠. 이번엔 이쪽으로 유닛이 테란 쪽으로 갔기 때문에 계속 빈집하듯이.
마컨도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아, 여기 셔틀이 언제 와 있었냐? <clears throat> 아, 셔틀이래. 탱크 좀 잡아주고요. 지속적으로 dragoon 생산, 다크도 몇 마리씩 뽑아놓고, 시간이 너무 질질 끌리게 되면 그냥 마컨도 한번 해보죠. 시간 날 때 폭드온에 몇 마리 빼놓자. 많이 빼놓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적당히만. 여기까지 올라나? 뭐야, 거기서 내리는겨? 뭐야, 씨, 낚였네. 그럴 거면 걸어가지. <clears throat> 좋아요. 여기 천천히 잘 갈아 먹고 있고요. 또 이번에도 게릴라 러쉬. 아, 잠깐 점사해놨나 보다. 33kill. 여기 시야 작업, 제거 작업 좀 해야겠다. 이거 지저분하네, 맵이. 오, 자꾸 나랑 힘싸움을 하시려고 하네요. 나오는 물량이 좀 다를 텐데. 근데 많긴 하네. 아, 자, 제거해주고요. 아니, 심심할 때마다 이런 데다 포토 깔아놓으면 어느 순간에는 큰 도움이 되겠죠? 아따, 잘한다. 저거 형 잘하네. 이렇게 소모전 잘 해주고요. 템플러도 좀 섞어주고 한 턴 돌려야겠죠? 아무래도 한 바퀴 돌릴게요. 왜냐면 하이템플러 나온 다음에 요거 뭐야, 아비터로 드랍을 하려고 했는데 아직 그 정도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대충 이 두 마리가 상당히 거슬리네. 마나 차겠는데 왜 못 들어가고 있어 여기. 빠꾸 좀 해줘. 리콜이나 마나가 찼잖아요. 리콜이나 한방. 자, 매겨줘 볼게요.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잘 들어갈라는 모르겠는데, 아, 200을 채우고 갈까? 뭉치기를 하고 갈까요 그냥? 그래, 기왕 하는 거 좀 더 기다릴게요. 너무 없네요. <clears throat> 지금 많이 생산 중인 것 같아가지고. 아니 뭐야, 왜 안 되고 있어. 홀레리 일로 가야지. 잘 안 뭉쳐나가고 씨. 아, 답답하네. 그래, 대충 해도 돼야지. 이 정도면 좀 많지 않을까? 제가 볼때 지상병력으로만 갔기 때문에 공중 유닛에 대한 대비는 약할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성공적으로 하지 않을까? 모르겠다. 일단 구석쟁이로 최대한 가줄게요. 여기 터렛, 이거 뭐야, 서플밭이라 여기서 내리면 절대 안 되고요. 아이고, 어수라네. 이건 좀 아플 거다. 뚝배기 날라가겠다. 그죠? <laughs> 나가셨네. 살짝 암울하네요. 9시 형 우리 잘하는데 왜 뭐라고 했어요? 근데 인정. 9시 형의 뜻은 뭔지 알 것 같아요. 아, 저그 형이 남은 거야? 아, 그러네? 솔직히 초반에 그렇게 하고 있으면은 짜증나죠. 신경 곤두선 사람 앞에서는.
아이고, 럴커가 너무 맛있게 서있네. 잘 먹었습니다. 자, 스톰 미리 그냥 지져놨고요. 알아서 여기 뿌릴 거예요. 왜 안 뿌리지? 지치요.